걸신이 붙은 집. 우리 집 냉장고는 절대 비는 법이 없었다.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팠고 밤마다 나는 뭘 씹고 있는 꿈을 꿨다. 그 꿈에서 나는 항상 누군가의 제사상을 뒤지고 있었다. 처음엔 그저 식탐이 많아진 줄 알았다. 밤마다 라면, 떡볶이, 아이스크림. 눈에 보이는 건 다 먹었다. 그런데도 배는 안 불렀다. 오히려 점점 속이 허전해졌다. 끝이 없는 허기. 어느 날 언니가 말했다. 얘 이상해졌어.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냐? 하지만 엄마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다. 그건 병이 아니라 신이다. 걸신이 붙은 거야. 무당에게 끌려간 날 나는 속으로 비웃었다. 내가 귀신 들렸다고? 그건 미신이지. 하지만 무당은 나를 보는 순간 피식 웃으며 말했다. 이 집 제사밥 제대로 안 지낸 지 오래됐지? 그 굶은 조상이 너한테 붙은 거다. 나는 꿈속에서도 냉장고 앞에서도 혼자 밥을 먹은 적이 없었다. 늘 누군가 내 옆에서 같이 씹고 있었다. 하지만 돌아보면 아무도 없었다. 그날 이후 우리는 매년 잊었던 조상님 제사를 올린다. 밥은 꼭 두 그릇 차린다. 한 그릇은 절대 손대지 않는다. 왜냐면 그건 아직도 그분이 드시고 계시니까.